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악인에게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고 말할 때에 내가 만일 그에게 경고하지 않거나 잘 타일러 그를 악한 길에서 돌이켜 그를 살게 하지 않으면 그 악인은 자기 죄로 죽겠지만 나는 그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너에게 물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만일 그 악인을 경고하고 타일러도 그가 악한 행실과 죄를 버리지 못하면 그는 자기 죄 때문에 죽을 것이며 너에게는 아무 책임이 없을 것이다. 또 의로운 자가 의를 저버리고 악을 행하면 내가 그 앞에 장애물을 놓을 것이다. 내가 만일 그에게 경고하지 않으면 그는 자기 죄 때문에 죽게 될 것이며 그가 전에 행한 선한 일도 기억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너에게 묻겠다. 그러나 내가 만일 그 의로운 자를 깨우쳐 그가 내 경고를 듣고 범죄하지 않으면 그가 살게 될 뿐만 아니라 너도 네 생명을 보존하게 될 것이다. 그때 나는 여호와께서 내 위에 계신다는 강한 느낌을 가지게 되었다. 그러자 그가 일어나 평지로 나아가거라. 내가 거기서 너에게 말하겠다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악인이든 의인이든 하나님의 경고를 그들에게 전달하지 않아 그들이 죽게 된다면 그 죽음에 대한 책임이 전달자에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은 여호와께서 함께하심을 느낍니다. 그리고 전달자로서 의인과 악인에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전하는 자가 되기를 결심하지요.
오늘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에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에스겔 삼 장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